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이드 서초입니다. 지난달 이십육일 우리나라 코로나십구 백신 첫 예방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서초와 관악, 동작구에서도 접종이 이뤄지고 있는데요. 현장의 분위기와 함께 앞으로의 접종 계획을 알아봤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시작하겠습니다.
서초구 첫 번째 접종 대상자는 요양센터에 입원한 어르신이었습니다. 체온 확인부터 예진, 주사를 놓는 순간까지 긴장감이 감돕니다.
저뿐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맞을 수 있으신 분들은 다 같이 맞아갖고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의사와 간호사, 행정요원 등 보건소 의료진 스무 명은 입소자와 종사자 칠십 명을 대상으로 접종을 했습니다.
뭐 전혀 아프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일반 주사 맞는 것하고 크게 다르지 않고 뭐 지금은 아무런 상황은 뭐 없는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을 위해서 또 제 건강도 생각해야 되고 그런 문제가 있지만 어, 이 코로나 시국에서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책임감도 있습니다.
두려움 반 안심 반, 접종을 앞둔 주민 입장은 엇갈렸습니다.
너무 처음 저희들이 하니까 아, 그런 것보다 우선 약간 두려움? 음, 네, 그리고 그게 또 확률적으로도 뭐 이런다 그런 부분들도 좀 신경 쓰이고 저희들은 그렇습니다.
저는 그냥 조금 든든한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저로 인해 가지고서 남한테 옮기지는 않을 저거고 가족들한테도 제가 먼저 면역이 생기면은 음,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일 차 접종은 요양병원과 시설에 있는 만 육십오 세 미만 입소자와 종사자에게 우선 이뤄졌습니다. 대상자를 지역별로 살펴보면 서초 육백오십사 명, 동작 삼백십칠 명, 관악 이천삼백사십 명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백신인데 모두 두 번 맞아야 합니다. 이 차 접종까지는 오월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의료진이 현장에서 이상 반응에 대해서 이제 자, 제, 그 약이나 이런 걸로 제대로 준비를 하고 있고 구급차도 있으니까 안심하고 접종을 받으시고 받은 이후에도 이제 언제든지 저희 콜센터나 이런 거를 이용해서 저희한테 신고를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자기 스스로 몸, 자기 몸을 관찰을 꾸준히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월부터는 육십오 세 이상 요양병원 입소자 접종이 시작됩니다. 이어 노인복지시설 이용자와 일반 병원 의료진이 백신을 맞습니다.
오월부터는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가 대상입니다. 만성질환자와 소방관, 경찰관 순으로 이어지며 일반인 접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는 삼 분기인 칠월부터입니다.
저희가 현재 십일월까지는 집단 면역을 형성하는 것을 목표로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초-, 접종하는 거를 목표로 계획을 세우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접종 날짜와 장소 확인은 인터넷 예방접종 예약 시스템이나 구청을 통해 안내할 계획입니다.
전동 휠체어 같은 보장구는 거동이 불편한 장애인의 두 발이 돼주고 있습니다. 다만 고장이 나면 이동 자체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수리하기 힘든 경우가 많았을 텐데요. 이제는 전화 한 통으로 집 앞까지 찾아오는 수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선생님 보장구 수리센터에서 수거하러 왔습니다. 뭐 타이어가 지금 펑크가 두 개 다 났어요. 하고 그 소독하고 세척하고 해서 갖다 드리는데 한 세네 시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고장난 전동 휠체어 등을 직접 수거하고 수리해 다시 의뢰인 문 앞까지 가져다주는 서초구의 보장구 배달 수리 서비스입니다. 서초구립 한우리 보호작업장에 전화를 걸어 수거 일정을 조율하기만 하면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오늘 고장 나갖고 연락해서 오늘 오신 겁니다. 어디 고장 나거나 이러면은 금방금방 자주 잘 오셔요. 연락만 하면은. 금방 오시니까 내가 또, 어, 또 이동할 때도 그만큼 좋지요.
기존에도 센터를 통해 고장난 전동 휠체어 등을 고칠 수 있었지만 서초구는 코로나십구로 직접 방문이 어려워진 이동약자를 위해 배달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고장난 보장구가 있어도 대면 수리가 어려웠고 방역수칙 단계로 저희 한우리 보장구 수리센터도 운영하는 날이 불규칙하여 그동안 장애인들이 집 밖으로 나서지 못하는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수거된 보장구는 전용 차량을 통해 센터로 옮겨지고 수리는 물론 피톤치드를 통한 살균과 세척을 거칩니다. 이동약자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빠른 조치가 핵심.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면 보장구는 일, 이일 내에 의뢰인 집으로 전달됩니다.
구동장치나 그다음에 이제 그 외부 프레임, 프레임, 그다음에 타이어, 튜브 뭐 그런 소모품 교체 및 뭐 그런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 부품 교체 시는 사, 오 일 정도 걸리시고요. 일반적으로 간단한 수리 같은 경우는 뭐 일, 이 일 내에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가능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외출 부담이 큰 요즘 보장구 배달 수리 서비스가 이동약자들에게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칠월 서초구 서울 고속버스터미널 일대는 은평구, 중구와 함께 서울시 미세먼지 집중관리구역으로 지정됐는데요. 반년이 흐른 지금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구체적 방안이 마련됐습니다.
지난해 서울시 미세먼지 집중관리구역으로 지정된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일대는 대표적인 교통 밀집 구간입니다. 자동차 매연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곳이지만 주변에는 아파트 등 주거단지는 물론 어린이집과 경로당 같은 미세먼지 취약시설 오십여 곳이 있어 문제가 되어왔습니다.
올해 국시비 각 오십 퍼센트씩 총 이억 육천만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서 본격적으로 미세먼지 배출 및 노출 저감 사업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어린이, 노인 등의 미세먼지 취약계층의 건강을 보호할 수 있는 안심구역으로 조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선적으로 마련된 방안은 도로의 미세먼지를 빨아들이는 분진 흡입차. 삼월부터 차량 두 대가 신반포로 남측과 북측 십오 킬로미터 구간을 하루 네 번 왕복합니다. 대구시의 경우 이천십구 년 도입한 분진 흡입차를 통해 도로 미세먼지를 최대 육십육 퍼센트가량 저감하는 효과를 봤습니다. 한편 기존의 물청소 방식 확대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도로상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라든가 어떤 고형물질을 적지, 적재적소에 제거를 해주지 않으면 그것들이 차량이 다니면서 이걸 더 미세하게 파쇄를 시켜줘요. 그러면서 미세먼지가 더 증가하는 결과를 취하게 되는 거죠. 도로 청소 차량이 물을 뿌리면서 청소를 해주잖아요. 그런 어떤 도로 청소 개념도 도입을 할 필요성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상반기 중에는 터미널 주변 공사장과 주유소 등 주요 미세먼지 배출업소에 대한 점검도 강화될 예정입니다.
서초구 내곡동 헌인마을 개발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서울시는 내곡동 삼백칠십사 번지 일대 십삼만 이천오백이십삼 제곱미터 규모의 헌인마을 도시개발사업 실시계획을 인가 고시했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토지 소유자 등으로 구성된 헌인마을 도시개발구역 도시개발사업조합입니다. 실시계획 수립에 따라 기존 자연 녹지 지역이 제일 종 전용 주거지역과 제이 종 주거지역으로 변경돼 단독 사십오 세대, 공동주택 이백십육 세대 등 이백육십일 세대가 들어섭니다. 사업은 올해 환지계획 수립과 보상 절차를 거쳐 내년 단지 조성 착공, 이천이십삼 년 말 준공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서초구가 양재천에 비대면 발열 체크와 손 소독이 가능한 방역 시스템을 갖췄다고 밝혔습니다. 방역 시스템은 주민이 적외선 센서 아래 손을 내밀면 자동으로 온도를 측정하고 손 소독제가 분사되는 방식입니다. 구는 양재천 공중화장실 네 곳과 현장 근무자 사무실에 시범 설치했고 주민 의견을 들어서 늘려갈 방침입니다. 서초구가 경찰서와 핫라인을 구축하고 코로나십구 방역 기동단속반을 운영합니다. 경찰의 방역지침 위반 신고가 접수되면 구청 방역기동단속반이 경찰과 함께 출동해서 방역수칙 위반자와 시설을 지도하는 방식입니다. 경미한 방역지침 위반 사항은 행정지도 처리되고 중대한 위반이 발생한 경우에는 검찰 고발과 행정처분 또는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서초장학재단이 삼월 십오일까지 이천이십일 년 서초 장학생을 뽑습니다. 올해 장학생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직격탄을 맞은 소상공인 가정의 자녀를 우선 선발합니다. 이와 함께 서초구에 일 년 이상 거주한 저소득층과 다자녀 가구 학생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서초장학생 선발 규모는 고등학생 서른 명, 대학생 스무 명, 모두 오십 명입니다. 고등학생은 인당 백만 원, 대학생은 삼백만 원 등으로 모두 구천만 원이 장학금으로 주어집니다. 학업 성적과 소득 수준 등 심사를 통해 장학금은 오는 사월 지급할 예정입니다. 지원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서초구청 홈페이지나 서초구청 교육체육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서초구가 지역 내 결식아동 육백삼십 명을 위한 급식카드 지원금을 한 끼에 구천 원으로 인상해 지급합니다. 앞서 구는 이천십구 년 칠천 원으로 인상한 뒤 지난해 구천 원으로 인상을 결정했습니다. 한편 서초구 급식카드 가맹점은 이천십팔 년 스물여덟 곳에서 지난해 삼백칠십구 곳으로 늘었습니다. 인사이드 서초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